가수 신지가 후배 송가인의 신곡 첫정 발매를 응원하며 선후배 간 훈훈한 의리를 보여줬다. 대중음악계에서 보기 드문 두 트로트 여가수 간의 진심 어린 지지와 응원은 음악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최근 송가인은 신곡 첫정을 발표하며 활발한 컴백 활동을 시작했다. 이 곡은 송가인이 데뷔 이후 처음으로 시도한 본격적인 정통 트로트 발라드 장르로 기존에 보여주었던 밝고 경쾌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애절하면서도 깊이 있는 감성을 담아낸 것이 특징이다. 이러한 변화는 송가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확장시키는 시도로 평가받고 있으며 발매 직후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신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송가인의 첫정 발매 소식을 알리며 직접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신지는 송가인 씨의 새로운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가수, 여러분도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라는 글과 함께 송가인의 앨범 커버 이미지를 공유했다. 이 같은 에스엔에스 게시글은 팬들뿐 아니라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화제를 모으며 훈훈한 반응을 얻고 있다. 신지와 송가인의 인연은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음악 활동을 통해 꾸준히 이어져 왔다. 특히 트로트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여성 솔로 가수로서의 입지를 구축해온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존중과 응원의 마음을 꾸준히 드러내왔다. 송가인은 신지를 어릴 적부터 티비로 봐온 롤모델 같은 존재라고 표현하며 그동안 겉으로는 밝게 활동해왔지만 가수로서의 고민이 많았던 시기에 선배님의 조언이 큰 힘이 되었다고 언급하기도 했다. 첫정은 사랑을 처음 시작할 때의 설렘과 동시에 이별의 쓸쓸함을 동시에 담아낸 이중적인 감정을 표현한 곡이다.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현대적인 편곡이 조화를 이루며 송가인의 섬세하고도 깊은 감정선이 극대화된 작품이다. 작곡은 김도훈, 작사는 정연경이 맡아 완성도를 한층 더 끌어올렸으며 스트링 사운드와 어쿠스틱 악기가 어우러져 클래식한 분위기 속에서도 감각적인 세련됨을 잃지 않았다. 이번 신곡 발매는 송가인에게 있어 단순한 컴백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준비된 프로젝트였으며 그녀가 새로운 음악적 방향성과 정체성에 대해 깊이 고민한 결과물이기도 하다. 오랜 시간 트로트계에 믿고 듣는 목소리로 자리매김해온 송가인이지만 여전히 음악적 진화를 멈추지 않는 모습은 그녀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준다. 한편 송가인은 이번 신곡 발매에 맞춰 다양한 방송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음악방송 출연은 물론 라디오, 유튜브 콘텐츠, 팬미팅 행사 등 다채로운 채널을 통해 첫정의 감성을 전달하고 있으며 특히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 진심을 공유하고 있다.
팬들 역시 송가인만이 소화할 수 있는 곡, 첫 소절부터 눈물이 났다. 매번 새로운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신지의 응원은 단지 에스엔에스 게시글에 머물지 않았다. 그녀는 최근 라디오 진행 중에도 송가인의 신곡을 소개하며 요즘 제 플레이리스트에서 빠지지 않고 있는 곡이라며 실제 감상을 전하기도 했다. 이러한 적극적인 응원은 대중음악계에서 경쟁보다는 상생을 추구하는 분위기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음악계 관계자는 여성 트로트 가수들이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모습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확산되고 있는 지금, 이런 건강한 관계가 장르 발전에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송가인과 신지 모두 각각의 자리에서 오랜 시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며 대중의 신뢰를 얻어왔다. 특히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음악 활동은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다. 이번 첫정을 계기로 송가인은 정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고, 자, 신지는 그런 후배의 새로운 출발을 아낌없이 응원하며 선배로서의 품격을 보여줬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첫정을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오는 칠월에는 소규모 라이브 콘서트를 시작으로 전국 팬들과 직접 만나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가을에는 대규모 단독 콘서트를 계획 중이다. 또한 다음 앨범 준비 역시 병행하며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감각을 더한 곡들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밝혔다. 음악을 향한 진심, 그리고 동료를 향한 진심이 만난 이번 순간은 단순한 신곡 발매 이상의 감동을 안겨준다. 신지와 송가인, 두 사람의 음악과 우정이 만들어낸 이 따뜻한 장면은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대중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울림을 전하고 있다.